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아, 벽걸이, 엘지벽걸이냉난방기 SNW 공구육 BAW, 어, 실외기는 SUW 공구육 BA, CH05 에러로 인해서 어, 실외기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에, 뭐 냉방이나 난방이나 전혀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어, 전원을 넣어서 전원을 넣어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EBR EBR 칠사일 일이일이 이이 버전이고요. 어, 지금 현재 여기에 이렇게 에, 플라스틱 통째로 어, 여기 방열판 통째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수리가 잘 됐고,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어서 파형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어, 인버터 보드, 에어컨 인버터 보드 전문